MIM 코드 해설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util 개발을 시작하면서 유저 폼을 준비하면서 제일 먼저 시작하는 얼개 다지기 첫 번째 순서입니다. 폼을 사용하려면 사용자 정의 폼을 만들면서 폼에 대한 이름을 만들고 콘트롤을 그려 넣으면서 콘트롤 개체에 대한 이름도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저폼이나 콘트롤을 코드에서 처리하려면 그 개체의 이름을 가지고 변수명처럼 다뤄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막연하게 샘플 만드는 영상에서처럼 그때그때 폼과 콘트롤을 그려가며 크기와 위치를 결정하고 개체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은 주먹구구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util에서 사용하는 폼에 대한 디자인을 미리 머리에 구상해 놓아야 하고 개체 이름들을 체계 있게 작성해 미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폼 개체명 리스트를 텍스트 파일 메모를 보면서 설명드립니다. Fmain의 F는 폼의 앞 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CMDmem input의 CMD는 command의 앞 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Command는 명령이란 뜻이고 주로 명령 버튼의 개체에 사용합니다. Fmem input의 F도 위와 마찬가지로 폼의 앞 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CMD 콜멤버 man의 CMD도 위와 동일한 규칙을 사용했습니다. CMB Product for Sale의 CMB는 combo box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콤보는 겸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텍스트 상자처럼 글자를 입력받을 수 있고 또 리스트 박스처럼 리스트를 보여주는 기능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TV Pro Code는 텍스트 박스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텍스트 박스는 우리말로 글상자 부르고 글을 입력하거나 보여주는 데 사용하는 콘트롤입니다.
판매 구매 정보 섹션의 나머지 콘트롤 개체 이름도 텍스트 박스면 TB를, 콤보 박스면 CMB를, command button이면 CMD를 prefix처럼 개체명 앞에 붙었습니다. 12 sale info는 체크 박스의 각 앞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체크박스는 클릭하면 네모난 칸에 체크 표시가 되고 값은 true이며 한 번 더 클릭하면 체크가 빠지고 값은 false가 됩니다. 클릭 순서대로 번갈아 값이 규칙적으로 바뀌는 것을 toggle이라 하고 체크박스는 toggle 기능입니다. 폼 모듈에 들어가는 개체는 자신만의 규칙으로 일관성 있게 개체 이름을 만듭니다. 메인 모듈에서 폼 개체를 불러 사용하는 프로시저명을 보면 동사 플러스 underbar 플러스 개체 이름의 규칙으로 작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체에 대해 어떤 동작을 시키는 프로시저임을 이름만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open_mem input 프로시저명은 회원 정보를 입력하는 메뉴폼을 여는 프로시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프로시저명도 동일합니다. 프로시저명 만드는 규칙은 변수 만드는 규칙과 거의 동일하며 본 채널 변수명 만드는 방법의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개체를 꾸미고 나서 개체명을 메모장에 미리 만들어 놓고 복사해서 개체마다 그 속성의 이름칸을 찾아 붙여넣기 해서 개체명을 변경합니다. 유의할 사항은 종종 개체명 변경과 캡션 변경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폼과 콘트롤 개체의 코드를 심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꾸며놓은 개체에 마우스 두 번 클릭해도 바로 코딩 가능한 편집 화면이 열립니다. 우선 폼 메뉴를 먼저 설정한 다음 그 안에 있는 각 콘트롤에 대해 코딩을 합니다.
폼을 찾아 폼 모듈 최상단에 initialize 이벤트 프로시저를 작성합니다. Initialize 이벤트 프로시저는 폼이 메모리에 로드될 때 한 번 실행됩니다. 즉 폼에 대한 초기 세팅하는 역할입니다. 폼 모듈 최하단에 터미네이터 이벤트 프로시저를 위치시켜 작성합니다. Ffind and AMD 폼에 삽입된 옵션 콘트롤에 대한 초기값 설정을 지정합니다. 코드를 보면 이름 지정 옵션이 기본값으로 체크돼 있도록 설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뉴 폼이 열릴 때 이름 옵션이 체크된 채로 나타나게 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 다음 차례대로 리스트 박스의 내용을 지우는 것을 설정했습니다. 지우는 방법은 두 가지 있고, 여기선 여러 개 칼럼을 사용할 경우로 리스트 박스 개체가 본래 가지고 있는 메소드를 이용해 정리를 합니다. If문을 이용해 리스트 박스의 리스트를 다중 선택하는 옵션이면 multi select 속성을 이용해 마우스로 다중 리스트 선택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한영키 설정을 미리 해 놓음으로써 주로 입력하는 언어인 한글이 자동 입력되도록 한영키 설정을 한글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호출한 IME 설정 프로시저 내용을 잠시 보겠습니다.
Find and Amend 폼 개체에 삽입된 search1 텍스트 박스의 값이 비어 있으면 그 텍스트 상자의 마우스 커서가 자동으로 focusing 되도록 합니다. 찾기1 텍스트 박스의 IMD 모드 속성을 FMIME 모드 한글상수로 설정했습니다. 리스트박스 개체의 칼럼카운트 속성으로 원하는 칸을 나눕니다. 리스트박스에 출력시킬 항목이 7개이므로 7을 입력합니다. 각 열마다 너비를 지정합니다. Column width 속성을 사용해 값을 문자열로 입력합니다. 문자열은 따옴표로 묶어서 표현하고 각 열값의 구분은 세미콜론으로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문서 페이지에서 IME에 대한 깊은 정보를 찾아봅니다. 우선 IME 모드 속성이라는 제목으로 IME라는 단어 약자의 뜻이 기술돼 있고 문법적인 안내가 나오고 문법 부분들의 구성에 대해 설명이 나옵니다. 맨 아래는 상수와 그에 따른 숫자 값은 어떻게 대칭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앞 설명에 사용한 찾기 그리고 수정하기 폼입니다. 부분 이름을 찾아서 리스트 박스의 정보를 조회합니다. 리스트 박스에 7가지 항목의 리스트가 출력되고 옵션에 따라 리스트를 더블 클릭하면 해당하는 행이 시트에 출력됩니다. 한 개만 선택해서 더블클릭 출력을 시도하니 에러가 나서 그만 뻑 나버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